올해를 넘기기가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? 할 수만 있다면 2024년 12월을 역사에서 파내버렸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할 수만 있다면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고 싶습니다. 무언가 악한 기운이 떠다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옛 어른들은 이럴 때일수록 평상심을 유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 수시로 눈을 감고 고요한 가운데 자신을 돌아보면서 어떤 일이든지 서두르지 맙시다. 사고가 났을 때 평상심을 잃으면 또 사고가 나기 쉽습니다. 나와 주변을 잘 챙기도록 하십시다. 졸지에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를 잃은 분들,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위로를 전합시다. 진정한 애도는 공동체를 형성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. 삼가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.